콩! 꺄! 공룡이 오고 있어! 도망가자!
이야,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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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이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드드드드드.
이야, 이야.
좀 책 읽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거 좀 해봐. 혼자 막 놀지 말고. 응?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아는 공룡들은 한 명도 없어.
공부 좀 해. 괜찮아. 도망가지 않아도 돼. 이것은 마이아사우라야. 새끼를 돌보는 순한 공룡이지. 정말 아기를 부드럽게 핥아주고 있어.
우엑!
사납지 않은 공룡도 있구나. 아, 귀엽다. 이거 엄마인가 봐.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어딨다!
내가 니네 엄마의 털을 가지고 있어.
<laughs> 뭐라고요? 엄마의 털을 가지고 있다고요?
저.
이게 엄마의 털이에요?
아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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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의 털.
나도 만질래.
엄마의 털이야. 엄마 거야. 넌 만지지 마. 만지고 싶어? 만져봐. <laughs> 호이 호이. 이거 이모 거 아니야? <laughs> 따라 빨리 저거. 자. 어? 엄마 공룡이 인사를 하네. 우리들에게 고맙다고 하는 인사인가 봐. 우리가 알을 지켜주었다고 생각하나 봐.
아닐 수도 있단 걸 모르시나요?
헉!
으.
아기 공룡을 입에 물고 먹었어! 엄마가 아기 공룡을 먹었어!
야.
웃고 있어. 엄마가 먹은 거 아니야? 마야사우라는 순하구나. 나는 공룡은 모두 무섭다고 생각했거든. 그래, 순한 공룡도 있어. 하지만
잠깐만, 설마 니네 할머니가 네 엄마를 먹은 거 아니니?
무슨 소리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 할미가 육식이에요? 육식 공룡이에요?
<laughs> 잡식이잖아. 너희 잡식이야.
잡식하고 육식은 달라요.
잡식은 육식도 하지.
하지만 무서운 공룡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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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게 무서운 공룡이야, 네가? 무서운 공룡이다!
<laughs>
있어! 도망가!
아, 나 이 공룡에 대한 정보를 아무것도 몰라.
구구구구구. 갔나? 갔나? 갔나?
아니.
바위 뒤에 숨자. 개구쟁이 특공대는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었어요.
바위 아니거든, 바보야.
다행이야, 가버렸어. 저거는 저 공룡의 이름은, 친구들, 이 공룡의 이름은
트리케라톱스.
나는 저 공룡의 이름을 하나도 모른단 말이야.
트리케라톱스. 잘 알고 있군요. 칭찬해 줄게요.
나도 칭찬해줘.
가세요.
<laughs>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어디서 코 고는 소리가 크게 들려왔어요. 바위로 올라가 보자. 그런데 바위가 이상해. 누가 책을 찢었어 여기. 누가 책을 찢었다. 누구야? 누구야? 너야? 너야?
나다. 난 아주 멋진 사람이다. 책도 찍어도 될 거 아니야.
책을 찢으면 안 돼요, 친구들.
빌린 책도 아닌데 뭐 대수롭게.
왜 찢으면 안 되는지 알아요, 친구들?
빌린 책도 아니잖아.
나중에 중고책 가게 아저씨한테 팔아야 되는데 이렇게 책이 찢어지면 책값 떨어지고 안 팔려요.
알아.
아셨죠?
책값이 떨어지면 잘 팔리는 거 아니야?
바위가 아니야. 이것은 아주 큰 공룡이야. 뭐, 우리가 지금 공룡에 있는 거라고? 잡아먹힐지도 몰라. 아마 괜찮을 거야. 이것은 스테고사우루스야. 보기에는 무섭지만 풀을 먹는 순한 공룡이야.
우와, 쟤는 벌써 변성기가 왔나 봐.